3월 17일 수요 찬양 예배입니다.
로마서 7장 1절로부터 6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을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율법이 사람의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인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임받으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부라. 이르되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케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 맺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의문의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아멘. 전번에는 첫 아담, 또 둘째 아담 이렇게 나눴습니다. 그리고 첫 아담이 바로 전 남편입니다. 둘째 아담이 새 남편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조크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남편들은 부인이 일찍 사망을 하게 되면 겉으로는 슬퍼하면서 어디에 가서는 웃는다고 합니다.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전 잘 모르겠어요. 왜 제 아내가 아직 사망하지 않았기 때문에. <laughs> 그런데 오늘 억지를 써서 이야기를 만들면 로마서 7장 1절로부터 6절을 보게 되면 표면적으로 본다면 전 남편이 죽고 나면 다른 남자에게 가도 된다는 일반적인 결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1절서부터 3절을 보게 되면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율법이 사람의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지 알지 못하느냐. 율법이 사람의 살 동안만 주관을 한다. 그러면서 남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남편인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 법으로 그에게 매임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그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느니라. 말하자면 전 남편 율법이 죽음으로써 벗어났다. 새 남편을 얻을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는 거죠. 전 남편이 죽게 되니까. 만약에 율법에서 벗어나게 되면 그리스도를 만나야겠죠. 새 남편인. 그러면서 3절에 보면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 가면 음부라. 남편이 살아있는데 다른 남자에 가면 분명히 음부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케 되나니 다른 남자에 갈지라도 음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전 남편이 죽어야만 율법이 죽어야만 그리스도께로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무엇인고 하니 4절부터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 맺게 함이니라. 율법에 대해서 죽임을 당해야 된다. 우리가 율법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얘기죠. 죄로부터 해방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야 누구에 가서 새 남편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인 새 남편에게 가서 같이 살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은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 맺게 하였더니, 율법은 어떤 것이었는고 하니 사망을 이르도록 만드는 그러한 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사망을 열매 맺었습니다. 구약에서는 아무리 율법을 지키려고 해도 계명을 지키려고 해도 지킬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첫째 아담 사망 죽음에 속한 이 율법은 6절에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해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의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이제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해 죽었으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또 율법의 모든 것을 가지고 십자가에서 2000년 전에 어떻게 됐습니까? 죽으셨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 다 이루었다 그러셨어요. 그래서 율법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벗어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새 남편인 바로 누구에게 간다고요? 이러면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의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의문은 율법을 얘기합니다. 영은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하나님의 영을 얘기하는 것이죠. 영으로 섬길 것이다. 그런데 로마서 7장 9절과 10절에 보게 되면 전에 법을 깨닫지 못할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만약에 율법이 없었으면 사람을 죽여놓고도 살인이라고 하는 그 율법이 없기 때문에 죄가 아니에요. 죽인 거지. 그런데 율법이 생겨가지고는 사람을 죽이니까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법에 걸려서 죄가 살아났어. 그리고 나는 죽게 돼버렸어. 죄가 살아나니까. 너 죄인이야! 하고 정죄를 하게 됐단 말이죠. 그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옛날에 그 계명은 생명을 주는 것으로 알았는데 그 계명이 내게 되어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은 나를 죽였는지라. 이러보건대 율법도 거룩하며 계명도 거룩하며 의로우며 선하도다.
이 율법도 죄를 지적하니까, 그렇죠? 너 죄냐 하고 지적해 주니까 선한 거 아니에요. 또 의롭게 볼 수 있단 말이죠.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근데 왜 선한 것이 왜 사망이 되느냐 말이죠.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어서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계명을 지키려고 하면 여러분 한번 지켜보려고 애써 보세요. 지켜지나? 계속 심히 죄되게 만들어요. 계명 지키려고 하면 그 계명이 계속 심히 죄되게 만든다. 이 사도 바울의 말은 참 기가 막힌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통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했지만 정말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율법인 계명을 지키려고 노력해봐요. 저는 정말 옛날에 그리스도를 만나놓고도 하나님 말씀 지켜보려고 이렇게 하고 다녔습니다. 이를 깨물고. 그래서 아구가 늘 아팠어요. 이쪽이. 정말 하나님 말씀 지켜. 안 지켜져요. 눈으로 보는 거 다 죄라는데 뭐 또 미워하면 살인이라는데 지켜져요? 안 지켜져요. 눈을 부릅뜨고 해도 안 지켜져요. 힘이 죄만 되게 해요. 그런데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까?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나서 이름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다. 둘째 아담을 이제 만나게 된 거죠. 누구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 거니까. 새 남편이에요. 이분이 새 남편. 우리가 누구예요? 그리스도와 연결을 짓는다면 신부예요. 우리가 여자란 말이죠. 전 남편, 헌 남편이 빨리 죽어야 새 남편한테 시집갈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아까 내가 한 말이 사실이라고요. 그렇잖아요? 그래야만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둘째 아담은 영생을 주기 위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우리들은 빨리 새 남편을 구하라는 겁니다. 신부된 우리들 새 남편을 빨리 구하라. 요한복음 10장 3절에 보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배워서 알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정말 예수님과 삶 가운데 살아가면서 그 주님과 만나면서 사귀면서 알고 있습니까? 이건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냥 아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생활하면서 아는 것과는 안다고 하는 차원이 다른 겁니다. 제가 쉽게 우리 아버님 얘기를 해드렸죠. 문 밖에서 기침만 하시면 아, 우리 아버님, 그 음성을 알아듣는다고. 왜? 나와 함께 늘 생활하셨으니까. 예수님과 성령님과 또 하나님과 함께 생활해야만이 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는 척 하죠, 사실. 아는 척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는 척 하는 거하고 정말 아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죠.
요한복음 5장 39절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내 말을 듣고, 여기에 기록된 말을 듣고. 지난주에 설교가 뭐였습니까? 복 있는 사람, 그렇죠? 복 있는 사람의 세 가지 얘기했죠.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 행하는 자. 이런 사람에게 뭐예요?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율법에서 생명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고 하는 확실한 증거가 여기에 나타난 겁니다. 이렇게 아는 사람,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 또 그 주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성경책을 통해서 듣고 대화하고 만지는 것처럼 느끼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 행하는 자. 그 과정이 있는 사람에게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다고 하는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자신 있게 나는 하나님 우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함께 안심바 되었다 라고 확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자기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저 사람이 정말로 예수님과 확실하게 동행하는지 우리는 그 속을 모르니까 알 수 없어요. 그러나 뭘 봐서 안다? 열매를 보아서, 아, 저 사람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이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사람은 영과 영이 통하기 때문에 영은 영을 안다. 그래서 영적인 사람은 영적인 사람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어요. 39절에 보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이 성경이 누구를 증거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새 남편, 나와 영원히 살 분. 남편 얻으면, 남편하고 각방 쓰면 남편 알 수 있어요? 몰라요? 모르잖아요. 같은 방 써야 못 볼 것 볼 것 다 보면서 부끄러워하지도 않고 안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예수님과의 관계예요. 왜 우리 부부가 남편과 아내를 결혼해서 살게 하셨는고 하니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그렇게 하나님을 알도록 가르쳐주기 위해서 남편과 아내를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그냥 아이들 낳고 살라고 하나님께서 부부를 만들어 놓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섬길 때에 남편과 아내 사이를 알듯이 하나님과 알면서 살아가라고. 그래야만 하나님을 어떻게 친구처럼 사귀며 어떻게 섬겨야 되며 어떻게 존경해야 되며 어떻게 사랑해야 되며 하는 것을 배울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사랑받고 사랑하며 자란 자녀들은 또 뭐예요? 그 사랑 보고 크잖아요. 내가 그렇게 살아가면 내 이웃도 나를 보면서 뭐예요? 아, 참 저 사람 그리스도인이구나.
이렇게 본을 받을 게 아니겠습니까? 요한복음 6장 40절에 보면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아까 똑같은 얘기죠. 본다, 듣는다. 여러분 본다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한국에 전화 자주 하시죠? 한국에 있는 친척분들한테. 뭐 없는 분은 안 하겠지만 또 미국에서도 뉴욕 정도 살면 멀리 있잖아요. 그러면 전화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전화하면서 보는 듯이 전화해요? 아니면 못 본 듯이 그냥 모르는 사람처럼 전화해요? 전화할 때 제 아들하고 전화하면서도 내 아들 얼굴 환하게 보면서 야, 너 그렇게 하지 마라. 너 그렇게 해라. 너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보는 듯이 얘기하잖아. 근데 조금 이상한 얘기하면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전화해서도 꼭 걔가 말하는 것이 뭐예요? 그 아들을 보는 듯이 행동하는 것을 보는 듯이 하지 말라고 강요를 한단 말이죠. 본단 말이죠. 그게 보는 거예요. 또 요한 1서 5장 11절부터 13절에 보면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걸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들이 있는 자 생명이 있다. 여러분, 여러분 속에 예수 그리스도과 함께 거처를 여러분에게 정하시고 있습니까? 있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율법은 전 남편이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3절 25절을 보면 믿음이 오기 전에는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몽학선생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이제 믿음이 온 후로는 율법 아래 있지 않다. 제가 설명을 드렸죠. 계명은 지킬 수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서 지킨다? 성령을 받음으로 그분이 인도해 주어서 지킬 수 있게 되는 것처럼 이 몽학 선생 율법이 심히 죄되게 하니까 견딜 수가 없어서 바라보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거든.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이, 오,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하리로다. 로마서 7장, 이게 상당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한번 찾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24절, 25절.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이렇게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니까 감사하고 감사해서 찬양할 수 아니할 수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 때문에 죄에서 율법에서 해방되는 자유함을 얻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율법이 누구께로 인도한다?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거예요. 예수께로 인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언제 모악선생으로부터 해방되는가? 전 남편이 죽어야, 우리가 죽어야 돼요. 어디서? 어디서 죽어야 돼? 십자가에서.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뤘다 하시고 지신 그 십자가에서 내가 죽어야 돼. 여러분이 죽어 있지 않으면, 내가 살아있으면 아무리 하나님 말씀 지키려고 해도 성령이 함께 하시지 않기 때문에 지킬 수가 없어. 내가 죽지 않으면. 미운 사람 쉽게 용서되지 않습니다. 생각나고 생각납니다. 용서했다고 해도 또 어떤 사건이 터지면 그거 또 나옵니다. 그런데 주님, 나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죽은 사람이 왜 자꾸 미워하게 만듭니까? 성령님과 함께 가시는 분이라고 하면 분명하게 확인시켜주는 그날이 있을 거예요. 그 미워하던 사람이 불쌍하게 여겨지는, 긍휼히 여겨지는 마음이 생기는 그날이 있을 거예요. 왜? 자기도 보니까 그보다 더 더럽거든. 자기도 용서만 받지 못할 죄인이라는 것을 이 십자가가 가르쳐주는 거야. 그런데 남을 미워할 수가 있어? 자기도 똑같은데. 그렇게 발견하게 우리 성령님께서 가르쳐주세요. 십자가를 바라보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까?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이제부터 내가 십자가에 죽었기 때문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미워하는 사람 용서할 수밖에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면서 나를 가르쳐 주시니. 그래서 성령 충만을 받으라는 겁니다. 성령 충만을 받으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늘 십자가를 보게 하세요. 너는 죽었지 않느냐? 그런데 너는 더 더럽지 않느냐? 근데 누구를 정죄하느냐? 십자가를 바라보면 누굴 비춰주는, 남을 비춰주는 게 자기를 비춰주거든요. 그러니 미워하는 사람 용서할 수밖에 없고, 때리고 싶은 사람 오림밤 가서 돌려대려고 하는 마음이 생기고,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 예수만 최고다.
내 삶에 예수 빼면 세상 말로 시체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10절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사람, 예수가 내 안에, 내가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에 새로 태어난 사람이에요. 새 남편에게 시집간 사람이란 말이죠. 이런 사람은 창세기 1장 26절과 27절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26절에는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랬는데 27절에 가서는 모양은 빼고 형상만 가지고 만들었어요. 이 형상은 속사람이 아닌 겉사람, 육체적인 사람, 땅에 들어갈 사람, 사망에 이를 사람, 그런 사람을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십자가에 죽었다. 그런데 여기 정과 욕심, 이 정과 욕심이 뭐예요? 정과 욕심, 정욕적인 것, 그리고 욕심. 이건 뭐 욕심은 뭐 탐심. 우리가 제일 잘 나타나는 거죠. 내 거 아닌 것도 내 거 하고 싶고 보면은. 그렇잖아요? 누구 좋은 차 타고 다니면 야, 나도 저 차 타야지 하고 벌써 저 차 타야지 하면서 욕심이 생기잖아요. 이게 겉사람이에요. 육체적인 사람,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한 사람. 근데 이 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 보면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롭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어떻게 돼? 이 겉사람은 자꾸 후패해지는 거예요. 쓸모없이 다 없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서 속사람은, 영적인 우리는 자꾸 새로워져 가는 거예요. 전에는 죄를 많이 졌었는데 지금은 조금 나아졌어. 또 세월이 지나 보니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좀 길어지다 보니까 좀 더 나아졌어. 자꾸 새로워져 가는 거예요. 예수를 만나면 이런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새로워지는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 구원이란 두 가지의 변화가 있는데 바로 그 사건이 구원이죠. 전 남편에서 새 남편으로 이어주는 그 몽학 선생 그 사이가 뭐예요? 구원이라는 거죠. 예수 믿고 구원 받았으면 그 다음부터는 겉사람은 후패하고 속사람이 자꾸 새로워져 가야 되는데, 이건 예수 믿고 구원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그 자리야. 쉽게 얘기하면 젖만 먹는 그런 신앙이야. 그러니까 속사람이 새로워지지가 않는 거죠. 골로새 2장 11절 또는 11절에 보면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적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으라는 겁니다. 율법에서 속한 할례 말고 그리스도의 할례. 그게 뭐예요? 그리스도의 할례가? 그리스도의 할례가 뭐예요? 예, 세례 받는 것도 되고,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 받는 것도 되고, 예? 또 비슷하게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예? 틀려도 괜찮아요. <laughs> 배우는 거니까. 예, 맞습니다. 성령을 받는 게 그리스도의 할례예요. 고린도서 6장 19절에 보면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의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할례를 받게 되면, 성령으로부터 할례를 받게 되면 이제부터 뭐예요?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우리 속이 성령의 전이에요. 하나님이 거처를 정할 수 있는 전. 그래서 성령의 세례를 받으라는 얘기입니다. 성령 세례가 충만히 넘쳐나야만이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 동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정과 욕심을 못 박는 수상적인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9절 보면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에베소서 4장 22절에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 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히브리서 12장 1절에 이러므로 우리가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그랬어요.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라. 옛날에 예수 믿기 전에 하던 행위, 정과 욕심, 이것들이 다 전에 하던 행위, 사랑으로 하지 않던 행위, 이것을 벗어버리라는 겁니다. 보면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 구습. 여러분 습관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 있죠. 예수 믿기 전에. 예수 믿기 전에 저 청년 때는 습관적으로 입에서 말만 하면 뭐가 나와요? 다니니까 말 이상한 소리를 못하고 입에서 이상한 소리만 나와요. 친구하고 얘기해도. 그런데요, 예수 믿고 나니까 입에서 낼 수가 없어요. 하도 습관적으로 하던 것이라 나도 모르게 나오면요, 그날은 한참 울어야 돼요. 집에 가서. 하나님, 내가 또 습관적으로 또 내 하던 것이 또 나왔고, 그 옛사람을 벗는 것. 성령을 만나야, 성령의 체험을 해야 옛사람을 벗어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체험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구습을 벗어버릴 수 있는 거예요. 성령 충만히 받지 않고는 절대로 옛사람 구습 벗어버릴 수 없어요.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이렇게 허다한 옛사람, 거짓말하는 옛사람, 또 구습, 이런 것을 다 벗어버리고 인내하면서 이제부터 인내한다는 건 뭐예요? 내가 혹시 그렇게 잘못했을지라도 또다시 인내하며 또다시 시도해보는 거예요. 성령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그런 일이 있으면 제 습관적인 것이 잘못이 나오는지 뭐가 잘못되면 주여 하고 길 가다가도 소리는 안 치지만 속으로 그 소리를 바랍니다. 마음속으로. 내 당신을 찾습니다. 속히 나를 이곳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경주해야 되니까. 이 경주는 어떤 경주예요? 경건의 연습을 위한 경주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 이전 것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럼 에베소 2장 15절에 보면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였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누구와 화평하게 돼? 예수 그리스도와 화평하게 된다. 전에는 원수가 됐었어요. 예수 믿기 전에는. 그러나 이제는 십자가로 하나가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간 상당히 됐죠? 그래도 열심히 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이것은 2시간, 3시간 한꺼번에 저녁 부흥회식으로 저녁 때 또 이게 연속적으로 돼서 이야기가 끊어지지 않고 쉬운데 끊어지면서 하니까 이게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틈틈이 설명을 드리면서 합니다. 이제 전 남편을 빨리 버리세요. 그리고 새 남편을 빨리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웃지 마세요. <laughs> 다음 수요일에는 첫 아담과 둘째 아담 구원에 관한 결론을 내리고자 합니다. 결론을 내려줘야 이제 여러분이 정확하게 구약과 신약에 연결된 부분이 이어지는 겁니다. 사실 지금도 전 남편 구약 얘기, 새 남편 신약 얘기입니다. 다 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이 성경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모든 성경 말씀이 다르게 설명되고 있을 뿐이지 그 맥락에서 다 연결되고 있는 겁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에서 해방되게 하셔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셔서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하셨사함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주셔서 새로운 피조물다운 옛 것은 벗어버리고 구습은 벗어버리고 새롭게 새로운 피조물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